안녕하세요. 배아재티비 배아재입니다. 오늘은 제가 오늘 사업소 가려고 하거든요. 보증수리는 끝이 났고요. 저는 이제 일반 수리죠. 뭐 이런저런 점검할 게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러 가려고 하는데 예약을 했습니다. 그 제네시스 라운지인가요? 그 남부사업소 쪽에 예약을 하고 오늘 한 시, 오늘 날짜가 유월 십오일인가요? 십오일 오후 한 시쯤에 예약을 해놓은 상태고, 이따가 가서 어떤 거 어떤 것들이 점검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문제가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서 오늘 이 영상을 만든 이유는 어떻게 하면 조금 더 그 보증수리 남아있는 분들이 보증수리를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정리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예를 들어 그냥 가지 마시고요. 음료수라도 한 뭐 박카스라든지 아니면 비타오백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구매하셔서 가시면 좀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냥 수리를 맡기는 것보다는 이렇게 음료수라도 하나 드리면 그분들이 받고, 아, 그래도 조금 더 신경 써줘야겠다라는 생각으로 정비를 혹은 점검을 해주시는 분들이 분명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어차피 그분들은 월급을 받는 입장이기 때문에 뭐 더 해줘도 되고 더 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물론 정확히 점검을 해주시긴 하겠죠. 하지만 조금 더 신경 써서 봐줄 수 있는 건, 그래도 나한테 뭔가 뭐 음료수라도 한 잔 더 사주는 고객이 있다면 그분들한테는 조금 더 신경 써서 해주지 않을까요? 그리고 부드러운 말투 톤이지 않을까요? 좀 부드럽게 말씀하셔서 이런 부분이 좀 문제가 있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점검을 해줬으면 좋겠다 라고 정중하게 말씀하시면 제가 볼 땐 분명 점검 잘 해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듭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보증수리를 받기 전에 꼭 하셔야 될 거는 무조건 아, 이런 증상이 있는 거에 대한 부분을 영상을 좀 촬영해 놓으시는 게 가장 좋으세요. 왜냐하면 예를 들어서 아, 뭐 달렸을 때 소리가 난다거나 혹은 뭐 뭔가 좀 뭐 한쪽으로 쏠린다거나 뭐 도와주, 촬영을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그분께 부탁을 해서 어 이거 봐 핸들이 좀 떨리잖아, 혹은 어 이거 봐 사이드미러 접었을 때 소리가 나잖아, 혹은 어 이거 봐 뭐 엉덩이에서 진동이 올라오잖아 등등의 어, 기사들, 기사분들이랑 같이 그 시운전을 했었을 때 동일하게 그거에 대한 시연이 돼야 되거든요. 해서 근데 시연이 안 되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 기사 이상, 되게 이상하게 차가 기사님들을 뭐 잘 아는지 모르겠지만 기사님들과 같이 시승을 했었을 때 이게 시연이 안 되는 경우가 근근히 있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볼 땐 어, 어 이거 좀 떨리네? 그러면 그때 촬영을 하실 수 있다면 위험하지 않은 선에서 촬영을 하셔서 아, 이 차의 증상이 이렇다라는 걸 영상으로 증명을 해 놓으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증거 확보죠. 이 차가 문제가 있다라는 거에 대한 증거 확보를 하시는 게 무조건 좋으세요. 그래야지만 내 차에 대한 보증, 그거에 대한 수리를 정확하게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가능하시면 미리 좀 내 차에 중고차를 사시거나 혹은 신차를 사셨던 분들이 내 차가 어디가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좀 민감하게 차에 좀 관심을 가지셔서 그냥 끌고 다니는데 무슨 이상한 소리가 난다거나 이런다 하더라도 그냥 끌고 다니시는 분들 많으시거든요. 그러지 마시고 가능하시다면 그냥 어 이거 문제가 있나 없나 조금은 예민하게 귀를 귀를 기울이시면 내 차의 문제점을 발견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좋은 방법 중 하나는 자동차별로 동호회가 다 있어요. 카페가 대부분 잘 활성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가능하시면 그런 카페 들어가셔 가입을 하셔서 이 자동차, 예를 들어 뭐 저는 이제 이 차 제네시스니까 제네시스 카페에 뭐 결함, 뭐 혹은 문제점, 그리고 뭐 보증수리 이런 것들에 대한 카테고리가 분명히 있거든요. 그래서 가능하시다고 한다면 그것들을 좀 꼼꼼히 보셔서 구매하기 전에 아, 이 차는 이런 문제가 좀 있구나, 혹은 이런 하자가 좀 있었구나, 아, 그럼 개선이 됐나, 이런저런 것들에 대한 공부를 하시고 사셔야 어, 그 피해를 좀 줄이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왜 그러냐면 그냥 이 차의 특성인가 보다라고 타시는 분들이 근근히 있으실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어, 제, 우리 제 차의 경우에는 히터를 틀면 바람이 올라오거든요. 진동으로 바람이 올라오는데 저는 이게 하자인지 아니면 이게 진짜 그냥 이런 건지에 대해서 구분을 못하고 그냥 타는 경우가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진동이 진짜로 오는 거라고는 하더라고요. 그런데 이게 왜 진동을 오게 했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약간의 진동이 느껴지기도 합니다. 장단점이 있겠죠. 근데 저는 이게 제 개인적인 기준으로는 약간은 단점이라고 생각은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차에 모르는 그 바뀐 부분에 있어서 조금은 공부를 하셔서 사업소라든지 혹은 정비 공장이라든지 이런 데 들리셔가지고 블렌즈나 이런 데, 현대차 기준은 그렇죠. 해서 그런 부분을 방문하셨을 때 좀 피해도 보지 않으시고 정확하게 답변도 받으시고, 그리고 내가 알아야 이 차의 문제점, 그리고 뭐 예를 들어 정상입니다 라고 한다면 아니요, 그게 아니라 제가 느끼기에는 진동이 정확하게 느껴지고, 그리고 이걸로 인해서 동호회 가봤더니 이런 문제점으로 수리받았던 이력에 뭐 소비자들이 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정말 맞나요? 라고 정확하게 물어볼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거에 대한 정보가 없다고 한다면 물어볼 수도 없고 대답할 수도 없을 수도 있기 때문에 가능하시면 그런 것들을 조금 준비 잘 하셔서 보증수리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오늘 이렇게 다시 한번 보증수리 받으러 가려고 합니다. 후기 한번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